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하고 응답하시는 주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약속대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한 우리 모두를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응답을 얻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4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40장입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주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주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나님 아버지, 언젠가 주님 부르시는 날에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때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설 수 있도록 매 순간 하나님의 약속대로 순종하는 일에 온유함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 듣고 나눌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분명히 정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살아가는 동안에 물질로 인하여 낙심되거나 실망하지 않도록 주여 일용할 양식으로 또 필요한 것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7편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77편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의 소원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합니다. 왜 기도하나? 세상 사람들은 답답하니까 누구에게라도 토로하고 싶어서 기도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기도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 절에 걸쳐서 똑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십니다. 내가 행하리라.
두 번 반복하셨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아멘 아멘 하시며 맹세로 보증하신 내용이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반드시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의 기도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가장 기도에 열심을 내셨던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믿음의 표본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께서 항상 기도에 힘쓰셨습니다. 낮에는 전도하시고 설교하시고 병을 고치시고 밤에는 한적한 곳에 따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뭐라고 기도하셨느냐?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누가복음 6장 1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 이 말을 잘 들으면 예수는 도무지 잠을 안 자신 것 같습니다. 낮에는 일하시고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으면 매일 철야를 하셨다는 얘기인가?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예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피곤하여 주무시기도 하고 쉬시도 하셨거든요. 그럼 여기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과연 시간적인 의미만일까? 물론 때때로 밤이 새도록 실질적으로 물리적 시간을 들여서 기도하신 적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다라고 하는 말은 그 안에 조금 내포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도 보면 아삽의 시인데요. 대부분 성경학자들이 구분을 합니다. 1절부터 9절까지를 밤의 노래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10절부터 20절까지를 낮의 노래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무슨 얘기냐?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은 밤과 같은 시간에 기도한 내용을 말하고 있고, 10절부터 20절까지는 그 밤이 지나간 후에 그 응답에 대한 고백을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밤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시편 77편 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환난 날이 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그 환난 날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밤새 손을 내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위로받기를 거절했던가? 이 여기서 말하는 위로라는 건 괜찮아 이게 아닙니다. 그냥 그것이 해결되기까지 기도했다는 뜻이거든요.
무엇 때문입니까? 그 다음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77편 6절에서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삽이 말하고 있는 환난의 때가 언제냐? 힘들고 괴롭고 아프고 어렵고 물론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물리적으로 그렇게 상황과 환경만 어렵다는 게 아니라 마음과 생각에 심령에 큰 상처를 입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광야 생활 40년이 언제 끝날지 안 보인다는 것. 과연 이 광야 생활이 끝나기는 한 걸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게 들어가기는 하는 걸까? 기도하면 응답이 있다고 했는데 이 응답이 되기는 하는 걸까? 과연 이게 올바른 기도를 하고 있는 건 맞는 걸까? 약속하신 말씀이 진실하기는 한 걸까? 이 아픔이나 고통이나 어려움이 언젠가 해결이 되기는 할 건가? 뭐 이런 겁니다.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생각해보고 별거 별거를 다 하는데 마음속에 계속 의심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은혜가 혹시 그친 게 아닐까? 바벨론 포로 생활이, 아니면 로마의 억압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가운데, 예수의 제자들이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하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그들이 동일하게 느꼈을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려운 일을 두고 기도하는데 응답은 될까? 하나님의 뜻에 맞기는 할까? 이렇게 하는 게 옳은가? 괜한 짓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막 계속 드는 겁니다. 이 상태를 뭐라고 부르느냐? 밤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마음이 낙심되고 실망되어서 힘이 없어지는 상태입니다. 우리도 다 그런 때를 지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도 그런 때가 있으셨지요. 언제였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때가 그랬습니다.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어져서 그의 제자들에게조차도 도움을 요청하실 그때, 그런 제자들이 하나도 도움이 안 되고 기도해도 응답도 안 되는 것 같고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도 없고 마음은 풀어지지 않고 환경은 변화될 것 같지 않고 이 일을 어찌해야 될까 고민하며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죠. 근데 여기 바로 그 부분입니다. 밤이 새도록, 밤을 맞기까지, 낮이 오기까지, 날이 새도록 다 같은 말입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하는가?
우리는 흔히 이렇게 묻습니다. 기도하는 것 좋지, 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것 좋지, 열심히 노력하는 것 좋지, 언제까지 해야 되는가? 이런 거. 오늘 성경 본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날이 새기까지. 예수께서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처럼 확실하게 내 마음의 의심과 상황이 해결되기까지, 내 믿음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기까지입니다. 자, 시편 77편 10절에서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남이 들려주는 말 아닙니다. 이럴 거래 저럴 거래 이렇게 말씀하셨대, 이게 아니라 낙심되고 실망되고 의심되고 괴로워하는 내 마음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하다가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다가 하나님이 일하셨던 것들과 약속하셨던 것들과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확신이 내 안에 확 떠오를 때까지 기도하는 것을 날이 새기까지, 밤이 맞도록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세 번 나가 연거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간절하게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그 안에 지존자의 의로운 해, 그 응답이 툭 떠올랐죠. 아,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다. 이렇게 가야 하는 것이 옳고 그것이 내게 주신 사명이다 라고 확실히 딱 깨달아지는 순간에 일어나라, 함께 가자 라고 가기 시작하시죠. 그리고 나서 바로 응답이 됐던 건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큰 고난이 있었고 3일이나 무덤의 어둠 가운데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야 마셨죠. 그게 날이 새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기도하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자. 언제까지? 내 안에 하나님의 해가 떠오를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하신 일과 또 하실 일에 대한 그 믿음이 내 안에 확 떠올랄 때까지, 그때까지 나는 기도해야 되는 사람이다. 우리는 자꾸 어떤 일이 눈앞에 해결되는 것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정작 중요한 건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약속으로, 생명으로 떠오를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목표입니다.
밤 같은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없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오랫동안 해왔고 직분이 어떻고 상관없이 우리 안에는 늘상 하나님의 은혜가 그치셨는가? 이건 응답 안 하시지 않을까? 이런 것까지 되어질까? 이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고민과 근심 가운데 기도할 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찾을 힘을 잃어버리고 정말 괴롭고 힘든 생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으니 당연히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해야 될 것이 기도입니다. 언제까지? 내 안에 믿음이 떠오르기까지, 지존자의 해가 떠오르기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쉽겠습니까? 쉽지 않죠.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막 생각나게 하시고 도우시는 성령의 역사 아니고서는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구했던 것처럼 온유함이 없이 어떻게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한 게 얼만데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나를 희생하면서 이렇게 해왔는데 아직까지도 이렇습니까? 당연히 그런 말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안에, 내 심령에, 내 마음의 생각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믿음이 떠오르기까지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을 구할 겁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에 들고 때로는 그렇지 않은 때가 있겠죠. 괜찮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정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길을 확실히 응답받을 수 있도록 내 안에 의로운 해가 떠오르도록 기도하며 간구하는 마음만 분명하다면 우리는 어떤 기도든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하시는 그 맹세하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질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침없이 응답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시기까지 계속되고 응답을 얻게 되어지는 신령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해왔던 것 하나님 아시오니 약속하신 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믿음이 없어 흔들리고 두렵고 떨렸던 것 하나님이 아시오니 온유한 마음을 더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더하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근거와 증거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밤이 새도록 날이 맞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심령에 의로운 해가 떠오르기를 간구하며 구하오니 주여 응답하시고 붙들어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생활 가운데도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와 초대교회의 많은 고난과 억압 가운데에도 인도하시며 도우시며 응답하셨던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응답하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 날이 새기까지 기도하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마음에 주의 해가 떠오르기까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